여러분, 옷에도 궁합이 있어요. 딱딱 찰떡궁합. 옷걸이 선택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더프레젠트의 공간 에디터 여미샘 조명아입니다. 우리가 옷장 정리할 때 옷걸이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떤 옷걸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옷장 공간이 3배 이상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옷장에 옷걸이에 옷을 다 걸어가지고 사용하는 게 편할까요? 서랍장에 옷을 접어가지고 사용하는 게 편할까요? 말할 것도 없이 걸어서 사용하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옷정리 2편에서 우리 옷장에 옷을 다 걸어가지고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편리한 그런 방법 여러분들 보셨죠? 오늘은요, 그 옷을 거는 데 있어서 옷을 어떤 옷걸이에 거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옷걸이 선택하는 방법과 그 옷걸이에다가 옷을 어떻게 거는지 그 방법 보여드릴게요. 우리 옷 중에는요, 많은 아이템들이 있죠. 뭐 블라우스도 있고 남방도 있고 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원피스도 있을 수 있고, 또 양복도 있고, 어깨에 힘이 빡 가는 형태가 무너지지 않게 잘 보호해야 되는 이런 코트 종류나 양복 같은 그런 옷들을 거는 그런 옷걸이들은 이겁니다. 이 옷걸이 특징을 보면은요, 여기 옆에서 보면은 이 어깨 부분이 튀어나왔죠. 그리고 뒷부분은 어때요? 그냥 툭 떨어져요. 그죠? 우리 플라스틱 옷걸이와는 굉장히 비교가 되죠. 플라스틱 옷걸이 앞뒤로 뚱뚱한데 얘는 앞부분만 튀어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공간을 더 많은 양을 옷을 더 걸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옷 중에 옷의 형태를 보존하면서 또 튼튼하게 그 옷을 잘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옷걸이로 아주 적합하다 할 수 있어요. 비주얼도 정말 끝내줍니다. 그래서 양복 옷걸이 소개해드렸고요. 상의 중에는 티라든가 남방, 블라우스, 그다음에 원피스 이런 의류들, 옷걸이들은 시중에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 나와 있는 옷걸이 중에서 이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재질 자체가 플라스틱이 탄탄해 가지고 옷을 걸을 때 이렇게 늘어나거나 그렇게 변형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고 고리도 <laughs> 돌아가고요. 그리고 또 얇아요. 얇기 때문에 또 많은 양의 옷을 수납이 가능한데요. 이런 옷걸이에는 여성 옷 같이 이렇게 옷의 형태가 전혀 무너지지 않고 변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런 이제 아이템이긴 한데요. 중요한 거는요, 남성 옷이에요. 남성 티라든가 이런 옷들은 여기다 걸게 되면은 100 이상이 넘어가는 옷들은요, 이런 옷걸이에다 걸으시면 안 돼요. 그런데 뭐 95 사이즈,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95까지는 여기다 걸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렇게 큰 사이즈 같은 이렇게 되면 옷이 여기가 붕 올라와 가지고 변형이 돼요. 그리고 또 얇은 니트 같은 거 이제 걸어 놓기도 하시는데, 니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세탁소 옷걸이나 그런 옷걸이에 걸게 되면요, 이거 보세요. 어깨는 지금 어깨선이 여기에요. 축 처지다 보니까 이게 변형이 오면 니트 같은 경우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복원이 안 돼요. 이런 니트류나 이런 큰 사이즈의 티셔츠 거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미라클입니다. 종류들 이겁니다. 바지걸이에요. 이것을 이용해서 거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바지걸이 했으니까 바지 거는 방법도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런 집게 바지걸이를 이용해서 많이 걸으시는데, 집게 바지를 이용해서 걸게 되면은 얘가 집게 부분이 굉장히 넓잖아요. 그래서 이 넓은 만큼 부피감을 많이 차지해서 옷을 더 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게 되죠. 낭비되는 공간이 많아요. 이렇게 집게걸이로 바지를 걸게 되면 이 아랫부분까지 굉장히 많은 공간을 차지하게 되죠. 아랫부분도 공간도 많이 차지하게 되기도 하고요. 옆에 이 집게 부분도 또 많이 차지하게 돼요. 그래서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는데 이런 옷걸이의 형태로 인해서 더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낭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바지걸이를 이용해서 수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놓은 상태로 이렇게 반을 툭 접어 가지고 이렇게 옆에 탁 끼우면 돼요. 이 바지걸이와 비교를 좀 해볼게요. 보시게 되면 어떠세요? 지금 하나, 둘, 셋, 세 배, 네 배 차이가 난다는 얘기예요. 그것만 나는 게 아니라 아래 하부 공간까지도. 자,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또 이 바지걸이가 바지만 거는 것이 아니라 활용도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지금부터 이 바지걸이 활용도 어떻게 활용하는지 방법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바지걸이의 특징은 뭐냐면은, 특징이 또 뭐냐면은요, 얘가 이렇게 걸면 구김이 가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요. 이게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흘러내리지도 않고 구김도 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양복 옷걸이도 이렇게 걸어도, 그래서 양복걸이도 이렇게 걸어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굉장히 튼튼해 가지고 옷이 걸려도 늘어지거나 그런 일이 없는데, 보면은 이 세탁소 옷걸이에다가 이렇게 바지를 거는 경우들이 있어요. 옷걸이, 세탁소 옷걸이 뿐만 아니라 상의의 옷걸이에다가 이렇게 바지를 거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 바지걸이에 걸었을 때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이렇게 걸으면 어때요? 공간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그러면 이게 이만큼의 이 낭비되는 공간이 또 생긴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공간만큼 내가 쓸 수 있는 공간을 못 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것을 선택해서 바지를 걸으실 건가요? 이것을 이용해 가지고 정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또 알려드릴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티셔츠, 이 사이즈 큰 그런 티셔츠류, 옷걸이 걸면 이렇게 옷에 변형이 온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런 니트류들, 이런 얇은 니트류들, 니트류 같은 경우 옷걸이에 걸게 되면요 변형이 와서 회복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얇은 니트류들, 그 다음에 여성들 많이 입는 그런 가디건들, 그런 것들도 다 이 바지걸이 하나면 해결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큰 사이즈의 티셔츠를 어떻게 거느냐, 자, 이거를 반을 접습니다. 반을 그냥 툭 접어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반을 툭 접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바지걸이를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옷걸이 선택이 우리의 옷장의 공간을 어떻게 확보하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딱 답이 나오시죠? 보이시지 않나요? 그죠? 당장 사서 하고 싶지 않나요, 여러분들? 네, 티를 걸어서 이 옷걸이에 걸을 때는요, 이걸 꼭 주의하셔야 돼요. 이 목의 디자인이 걸었을 때 정면에서 봤을 때 보이게 걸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이 디자인이 라운드도 있고 브이넥도 있고 컬러도 있고 또 이런 목폴라도 있고, 그러면 그 형태들이 딱 한눈에 보여야지만이 내가 원하는 것을, 아, 오늘은 내가 브이넥을 안에다 입고 싶어, 그럼 브이넥을 바로 꺼내서 입을 수 있는데, 만약에 이게 뒤에 있다면 어때요? 계속 꺼내 가지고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걸을 때 이 목의 디자인이 정면으로 보이게 걸게 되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얇은 니트류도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반을 접으세요. 접으시고 팔이 길잖아요. 팔은 살짝 위에다 올려 놓으시고요. 이 상태로 그냥 끼우시기만 하면 돼요. 자, 어떠세요, 여러분? 너무 간단하죠? 여러분들 여름에 여성분들 원피스 많이 입으시잖아요. 원피스 중에서도 구김이 가지 않는 그런 원피스, 원피스라고 생긴 거는 다 원피스니까 이렇게 옷걸이에다 다 걸어 놓으시는데, 이렇게 옷걸이에 길게 걸지 않아도 바지걸이를 이용해서 거는 거예요. 반으로 이렇게 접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로 이제 여름에 원피스를 많이 입으시잖아요. 물론 이제 원피스 중에서도 구김이 가거나 정장 느낌 나는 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나는 여름 원피스 이런 소재의 원피스들이 많다. 그러면 옷걸이 걸 수 있는 공간이 적다. 그러면 여기 하나에다가 여기 시폰 소재 같은 소재의 원피스를 두 개를 걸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도 얘가 튼튼하게 견고하게 잘 버텨냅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옷걸이 선택이 우리 옷장의 공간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딱 눈에 보이시지 않나요? 옷걸이를 너무 이것저것 많이 사용하다 보면 옷걸이 형태의 그 부피감 때문에 오히려 옷 수납이 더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를 사용을 하더라도 정말 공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리고 옷의 형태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옷걸이를 선택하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반바지 종류들, 짧은 반바지 많아요. 그리고 또 짧은 미니스커트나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여성분들 치마 종류들 많으시잖아요. 그런 종류들 이런 바지걸이에다 그냥 걸게 되면 정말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이런 옷들을 온전히 다 걸어 가지고 한 번에 걸어서 딱 꺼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걸이가 있습니다. 3단 치마, 하나의 옷걸이에 세 벌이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제일 긴 반바지를 제일 위에다, 제일 위에 부분에 걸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짧은 반바지, 그 다음에 짧은 반바지, 이런 식으로 걸어주는 거예요. 또 여성분들 이런 미니스커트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리고 긴 스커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스커트도 이렇게 길이별로 있잖아요. 그러면 제일 긴 스커트를 맨 위에다 이렇게 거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짧은 거, 그 다음 짧은 거 하면은 이 길이, 치마 길이만큼만 확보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공간을. 하나의 옷걸이에 많은 양이 수납이 돼서 공간 절약이 굉장히 도움이 되고 낭비되는 공간이 없어요. 그리고 또 여성분들만 반바지를 입는 게 아니죠. 남성분들도 반바지 입으시죠? 남성분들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일 길은 것들을 제일 뒤쪽에 놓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몇 개 안 되는 것 때문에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잖아요. 그런데 이거 하나, 한두 개면은 있잖아요. 여름 반바지 다 옷걸이에 걸어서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할 수 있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옷걸이 선택에 있다는 얘기예요. 옷걸이 제가 설명을 이렇게 다 해드렸는데요. 옷걸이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이제 봄이 문턱까지 왔습니다. 옷장 정리 한번 하셔야 되는데요. 옷정리 2편에서 옷을 어떻게 걸어야 하는지 거는 방법을 다 보여드렸고, 오늘은 이렇게 옷걸이 선택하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 이 방법대로 한번 옷정리 정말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모든 옷을, 사계절의 옷을 내가 가지고 있는 옷장의 모든 공간들을 낭비 없이 효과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입니다. 꼭 해보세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하시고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정보 지인들과 많이 많이 공유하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